음. 어, 중심이 영, 영, 반지름이 이 루트 이인 원 위에 A, B가 있대. 요 P의 좌표가 A, B가 되는 거지. 그때 그 점에서의 접선, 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, Y축과 만나는 점을 R 이라고 할 때 선분 큐알의 길이가 십육. 그때 A 곱하기 B를 구하래. 접선의 방정식 유형이지. 접점의 좌표가 A, B라고 주어져 있고 원의 방정식이 기본형인 경우, 즉 중심이 영, 영인 경우 A, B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ax 플러스 by equal r제곱이 된다. 요거 기억 안 나면 와서 질문해라. 여튼 이 공식이 성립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 길이가 십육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요 x절편과 y절편을 구해서 길이를 구할 거다. X절편은 y에 영 대입해주면은 x가 a분의 팔이 된다. 즉 x절편 여기가 a분의 팔이 된다. 즉 이 길이가 a분의 팔이라는 얘기지. 마찬가지로 x에 영 넣어서 y절편을 구하자. X에 영 대입해서 정리해주면은 y는 b분의 팔이 되고 요 r점의 y좌표, y절편이지. 그게 b분의 팔이 되고 b분의 팔은 바로 이 길이가 된다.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뭐 또는 뭐 두 점 사이 거리라고 생각해도 되고, 여튼 이 길이 이 길이 나왔기 때문에 요 변 큐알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. 루트 a제곱분의 육십사 더하기 b제곱분의 육십사가 큐알의 길이고 그게 십육이라고. 양변 제곱해서 정리를 하자. a제곱분의 육십사 더하기 b제곱분의 육십사는 이백오십육. 양변에 육십사 나눠주면은 a제곱분의 일 더하기 b제곱분의 일은 사. 그리고 요 a, b가 그 미지수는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식이 하나 더 필요하지. A, B가 이 원의 점이기 때문에 A, B를 요 원의 식에다가 대입을 할 수가 있다. 대입해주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팔이라고 나온다. 그러면 이제 문자 두 개씩 두 개니까 두 개 연립을 해서 요 a 곱하기 b를 구할 수가 있겠다. 먼저 위의 식을 통분해서 정리해주면은 a제곱 b제곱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사가 되고 요 팔을 여기 대입해주면은 a제곱 b제곱분의 팔이 사. 그러면 결국 a제곱 b제곱이 이네. 따라서 에이비는 제곱 날리고 반대쪽에 플마 루트 붙여서 플마 루트 이인데 a와 b는 양수인 게 확실하므로 플러스 루트 이가 답이 된다. 답은 사 번.